안녕하세요. 일본어 뉘앙스 완벽 마스터의 박서연 강사입니다. 나 목말라. 좀 마시러 가자 라고 이야기할 때 목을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? 우리는 구분하지 않지만요. 여기 이 목이라는 말과 인후의 목을 일본어는 구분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쿠비라는 말과 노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어휘입니다. 목이라고 했을 때요. 우리는 구분하지 않지만 일본은 구분을 해요. 여기 얼굴과 어깨 사이 붙어있는 이 목을 쿠비라고 이야기하고요. 그 안에 목구멍 있죠. 인후를 노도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예문에서 쓰이는지 살펴볼까요? 먼저 쿠비부터 볼게요. 요즘 목이 아파서 목 스트레칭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목, 여기 붙어있는 정말 이 신체의 목이 뻐근한 거겠죠. 예시 일본어로 볼게요. 最近首が痛くて首のストレッチをやっています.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. 最近首が痛くて首のストレッチをやっています. 괜찮으시죠? 자, 이번에는 노도의 예시 볼게요. 목 마르니까 뭔가 마시러 가자라고 되어 있어요. 喉乾いたから何か飲みに行こう. 자, 원래는 요걸 좀 살려서 감을 읽어주시면 좀 좋겠죠. 야, 가자! 막 이렇게. 그렇게 한번 가볼게요. 喉乾いたから何か飲みに行こう. 行こう 하고 이렇게 좀 위로 좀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요. 목이 마르다는 정말 이 신체의 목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목 구멍, 인후이기 때문에 이때는 노도를 써주셔야 돼요. 어휘 정리 한번 해보실게요.